안녕하세요. 카뉴라이크티비의 주간 자동차 카이슈 해드리는 비디 아저씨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또 리뷰해볼 차는 kg모빌리티의 액티언입니다. 이제 가격이 공개됐어요, 여러분들. 아주 뭐 그냥 핫한 가격. 그랑콜레오스랑 과연 얼마의 가격 차이를 가지고 나올까 생각했는데 가격이 아주 참신하게 삼천삼백구십오만 원. 어, 에스 세븐 trim, 에스 나인 trim 해가지고 삼천육백사십구만 원. 야, 아주 그냥 살포시 그랑콜레오스보다는 싸게 깔끔한 아주 옵션. 어? 가격표를 요번에 아주 그냥 액티언에서 들고 나와가지고, 요번 액티언의 느낌은 그런 거죠, 여러분들. 우리 튀김 요리 같은 거 먹을 때 굉장히 아주 그냥 기름기를 쫙 빼고 군더더기 없는 어, 뭐 그런 느낌 있잖아요, 여러분들. 아주 그냥 어, 뭔가 이, 어, 이 자동차 판매할 때 여러분들 막 그 괜히 막 그 쓰잘데기 없는 막 이런 데코레이션 막 이런 것들이 없이 그냥 딱 자동차 극가성비로 반드시 필요한 것만 딱 담아서 아주 심플하게 요번에 이제 판매에 들어간 어, 그런 느낌인 거지. 쿠페 스타일로 아주 그럴듯하게 어, 와이드하고 볼륨감 있게 어, 차량 덩치도 어, 아주 살포시 키워가지고 조선의 그 랜드로버를 꿈꾸는 그 디자인. 어, 실내는 뭐 그렇게 뭐 이렇게 썩 그냥 제 개인적인 취향은 아닌데, 뭐 그래도 옛날 쌍용차 시절에 비하면은 아주 그냥 일취월장한 음, 디자인이지. 이런 toggle 타입의 전자식 어, 어, 변속 레버 아주 크리스탈한 어, 그런 느낌으로 약간 그 볼보에서 <laughs> 볼 수 있는 어, 그런 어, 느낌의 어, 변속 레버 그런 느낌. 어, D컷 핸들. 이게 좀 어, 핸들이 조금 어, 디자인이 D컷이라도 어, 예쁜 느낌은 아니다. 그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게 이제 조금 어, 저는 실내 디자인은 뭐 외부 디자인은 뭐 그런 대로 봐줄 만한데 실내는 좀 살짝 어, 아쉽다 뭐 그런 느낌이야. 요즘에는 이제 뭐 이제 파노라마 이 디스플레이가 뭐 이제 기본이니까 예, 이런 건 이제 기본으로 다 적용해준다 뭐 그런 건 그런 그런 거지. 뭐 컬러도 야 진짜 아주 다양하게 뽑아줬네요, 이번에 여러분들. 개인적으로는 이런 royal copper도 뭐 예쁘긴 해. 메인 색깔이라서 액티언하고 뭐 가장 잘 어울리는 그런 컬러겠으나 제가 보기에는 이 화이트 색상이 제일 이쁠 거라고 여러분들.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봐. 그 다음에 요 스페이스 블랙, 어, 요 정도 요 두 가지가 가장 아마 선택하시는데 많이 선택하실 거라고. 어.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요번에 요 저는 뭐 블랙을 좋아하긴 하지만 요런 액티언 같은 거는 이 그랜드 화이트 색깔, 이 쿠페형들은 이 하얀색이 더 고급스러워 보이긴 하거든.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칼라 선택할 때는 그런 걸 좀 참고하셔가지고 어, 선택하시면 좋아. 저도 옛날에 뭐 한때 랜드로버 살짝 타봤잖아요, 여러분들. 대부분 랜드로버들 타고 다니는 사람들 보면 다 흰색이거든, 여러분들. 예. 어, 은근히 또 잘 어울려. SUV 같은 것들이 좀 더 고급스럽고 이런 쿠페 라인은 특히 더하죠. 예. 여러분들이 이제 칼라 선택하실 때는 예, 제가 보기에는 이런 그랜드 화이트 어, 이거 선택하시면은 꽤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느껴질 거라고요. 투톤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어, 나눴구나. 이렇게 봤을 때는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데 요 천장이 이제 살짝 위에 이제 투톤 느낌으로 이제 해놓은 거지. 내가 보기에는 파노라마 선루프나 이런 게 제공이 안 되니까 이런 걸로 그냥 살짝 그냥 포인트 넣어가지고 어, 좀 더 고급스러운 그런 <laughs> 느낌을 어떻게든 칼라로 커버해보고자 퉁쳐보고자 이렇게 칼라 했는데, 근데 확실히 원톤보다는 투톤이 예쁘긴 합니다. 이번에는 휠은 그냥 하나로 단일 트림이더라고. 액티언 가격표 딱 보니까 에스 세븐 그 다음에 에스 나인 이런 두 가지 트림으로 해서 아주 어, 깔끔하고 담백하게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어, 아주 복잡하지 않은 가격표 옵션으로 해가지고 출시를 했어요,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쭉 한번 살펴봤지. 뭐 가격은 예상한 대로 네, 그랑콜레오스보다는 살포시 싼 느낌을 가지고 구매할 수 있게끔 접근성을 굉장히 아주 어, 높여서 이제 출시를 해준 어, 액티언 에스 세븐이다. 예, 딱 가격표 보는 순간 무슨 생각했냐면은 어, kg모빌리티가 굉장히 이제 이 소비자들을 생각해서 요즘 가성비 굉장히 좋아하잖아, 여러분들. 요즘 먹고 살기도 힘든데 차 살 돈도 어딨어, 여러분들. 그잖아. 어, 그래서 그런지 옛날에 그 팰리세이드 초창기 때 나왔을 때 그때처럼 아주 최고의 깡통 <laughs> 자동차를 어, 요번에 이제 액티언으로 해가지고 어, 토레스에 이은 어, 흥행몰이를 아주 제대로 한번 해보고자 옵션 가격을 책정했더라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뭐 액티언 디자인이 마음에 든다 그런다 그러면은 뭐 다른 거 생각할 필요도 없어. 뭐 옵션이 뭐가 들어있나 뭐 이런, 이런 거 어, 생각할 필요도 없이 그냥 사시면 됩니다. 어, 여러분들 어. 에스 세븐 어, 엔트리만 사셔도 충분히 아주 만족도 높은 어, 현대차의 어, exclusive 어, 스페셜 느낌 어, 그런 느낌으로도 어, 그 정도 느낌으로 탈 수 있다, 아, 이렇게 생각하시고 접근하신다 그러면은 어, 딱 좋을 것 같아. 뭐 가격도 뭐 이 정도면 굉장히 뭐 착한 거잖아요, 여러분들. 요즘에 뭐 삼천만 원짜리 차 아닌 자동차가 있나, 여러분들? <laughs> 중형급뿐만 아니라 준중형도 그잖아. 차 가격 외로 또 이제 한 또 몇백만 원 또 이제 취등록세가 이제 들어가긴 하지만 그래도 다른 차종에 비해서는 그랑콜레오스 같은 거 여러분들이 살라고 하시면은 어때요? 웬만한 거는 다 사천만 원 이상 그 줘야 돼, 거기는. 예. 엔트리급은 거의 탈 게 없어, 콜레오스 같은 데는. 예. 그 알핀인지 돌핀인지 뭐 그, 어? <laughs> 에스프리 알핀인지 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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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 뭐 사륜구동 꽂아야지 탈만하지. 예. 그렇지 않으면은 그냥 액티언 타시는 게 아주 극가성비로는 현재 출시되어 있는 중형 SUV 중에서는 가장 합리적이고 가장 가성비 좋은 차종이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powertrain이 뭐냐 이제 딱 보시면 뭐 예고한 대로 일 점 오 T 지디아이 엔진에 아이에스지 기능 들어있고 아이싱 삼 세대 육 단 변속기. 어, 어떤 친구들은 자꾸 뭐 이거 육 단 자동 변속기 어째고 저째고 뭐 이게 사고리니 뭐 이런 얘기를 많은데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 육 단 변속기가 뭐 팔 단 변속기보다 좋고 나쁨을 떠나가지고 어, 여러분들 육 단 자동 변속기를 어, 타고 다니셔도 크게 문제 없다. 우리 일상 영역에서 우리나라 도로 환경에서는 충분히 어, <laughs> 여러분들 타고 다니시는데 어, 전혀 어, 부족함이나 이런 거 없습니다. 물론 이제 저 고속 주행할 때 살짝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탄력적으로 이 차가 반응하는 게 어, 일반적인 뭐 칠, 팔 단 디씨티라든가 이런 거에 비해서는 살짝 아쉬울 수는 있겠으나 우리가 일상에서 그냥 천천히 타고 다니시면서 그냥 편안하게 타고 다니려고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속도 뭐 이런 거에 민감하지 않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한테는 육 단 자동 변속기가 여러분들 유지관리하기 편하고 타기도 좋습니다. 어떻게 보면 어설픈 디씨티 칠 단 이런 거 꽂혀있는 차종보다는 훨씬 더 괜찮아요, 여러분들. 사골은 사골인 이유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만큼 검증됐다는 얘기거든. 고장이라든가 불량률이라든가 그잖아요, 여러분들. 이 변속기가 한번 여러분들 뽑기 잘못되면 굉장히 피곤해. 근데 이제 액티언이나 이 kg모빌리티 뿐만 아니라 이 전신이었던 쌍용차 시절에도 왜 이제 자동차 리뷰하는 사람들이 자꾸 왜 팔 단 뭐 이런 거 얘기하면서 이렇게 이 사고를 우려먹는 거 너무 아니냐, 이거 육 단을 너무 우려먹고 막 이러는 거 아니냐, 엔진도 그렇고 그런 얘기를 하는 거는 다른 타 브랜드에 비해서 경쟁력을 어, 쌍용도 더 높일 수 있고 지금 이 kg모빌리티도 차 가격도 더 비싸게 팔아먹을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업그레이드를 안 해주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그런 아쉬움 때문에 얘기를 하는 거지, 차량 자체의 완성도나 여러분들이 타고 다니실 때 오히려 뭐 유지 관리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육 단 자동 변속기가 여러분들한테 부족함 없이 타고 다니시는데 만족감 좋은 변속기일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너무 이제 이게 뭐 육 단, 칠 단, 팔 단 뭐, 어, 이런 거 다 브랜드랑 막 너무 저기 뭐야 비교해가지고 고민해서 살라고 하시면은 자동차 못 삽니다, 여러분들. 예. 이 삼천삼백구십오만 원, 어, 삼천사백만 원 가격에 딱 육 단 변속기 정도면 아주 충분해. 어, 여러분들. 제, 제 리뷰에서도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저 육 단 변속기도 타보고 여러분들 무단 변속기도 타보고 뭐 다 타봐, 여러분들. 어, 수입차 어, 제트에프 미션 것도 타보고 다 타봤다고, 여러분들. 육 단 타고 다니셔도 아무 문제 없다, 여러분들이. 어, 자꾸 그런데 너무 어, 연연해서 접근해서 탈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어, 그냥 지금 이 액티언에는 가장 합리적이고 가장 어, 좋은 선택이 될 수밖에 없는 아주 가성비 좋은 어, 그런 변속기 조합이다. 어, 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인치업 때문에 막 여러분들이 아 요거 선택할까 저거 트림을 저걸 올려야 되나 선택 품목을 이걸 어? 선택해야 되나 막 이런 고민할 필요 없이 그냥 이십 인치 어, 넣어줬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차체 뭐 익스테리어적으로 아주 그냥 완성도가 어, 꽤 높다. 어, 아주 예쁘게 보일 거예요 여러분들. 예, 거기다가 이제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이런 것들 해서 익스테리어적으로는 예, 이제 자동차에 관심 많은 분들은 이제 뭘 보냐면 이 외관 사양에서 대부분 이제 뭘 가지고 장난을 많이 치냐면은 물론 이제 이 헤드램프나 뭐 이런 엘이디 등 뭐 이런 것들로 해서 프로젝션을 달아주냐 엘이디로 달아주냐 이런 걸로도 장난을 많이 치지만 실질적으로 이 샤크 핀 통합 안테나라든가 이 roof rack 어, 이런 거 가지고 장난을 많이 쳐요 여러분들. 어, 일반 자동차 회사들이 이게 얼마 하지도 않지만 이런 거 가지고 여기 그냥 샤크 핀 통합 안테나 대신에 어, 막 그, 어, 그냥 일반 안테나 그 짝대기 안테나 막대 어, 안테나 있잖아. 자동 세차에 들어가면 막 안테나가 부러져가지고 저쪽 말려가지고 어디 날아가 있고 막 <laughs> 분실하고 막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런 안테나 꽂아준단 말이야, 막대기 안테나. 어, 그래서 이런 거 가지고 이제 장난을 안 보이게 많이 치는데 요번에 이 액티언 같은 경우에는 샤크 핀 통합 안테나하고 특히 roof rack 어, 이런 거 요즘 현대기아차는 이 roof rack 가지고도 엔트리급 라인업에서는 장난질 많이 하잖아. roof rack 안 달아주잖아. 트림 올리든가 어, 별도로 돈 주고 달던지 이런 식으로 하라고 그러잖아. 근데 액티언은 어, 이런 거 그냥 기본 제공해주고 있다. 이런 것만 해도 여러분들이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아주 가성비 좋게 어, 소비자 위주의 어, 옵션을 아주 깡통이지만 어, 제대로 담아줬다. <laughs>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 여러분들. 물론 이제 아쉬운 것도 있어. 그런 거는 이제 나중에 내가 이제 정리할 때 말씀드릴 거고요. 일단은 이제 내장 사양이나 이런 것들은 십일 점 삼 인치 아까 어, 뭐 파노라마 디스플레이 같은 것들이 이제 음, 제공이 되고 있고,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크게 여러분들이 뭐 어떤 걸 선택해가지고 막 아, 과도하게 막 차 가격을 올려야지 뭐 이런 생각 안 하셔도 될 만큼 굉장히 하죠. 이 열 육 대 사 분할 시트까지 어, 이렇게 다 되게끔 어, 해주고 있다는 거죠. 어. 거기다 이중접합 solar control 차음 글래스 일 열도 음? 이 열까지 좀 그걸 해주면 더 좋지 않았을까? 그냥 롤러 블라인드도 넣어줬네. 어, 그러니까 옛날 그 팰리세이드 어, 초창기에 나왔을 때 어, 아주 그냥 가성비로 대박을 냈잖아. 이번에 액티언도 마찬가지네. 딱 보자마자 내가 어 이거 완전히 팰리세이드 어, 가격표처럼 만들어놨는데 어, 이런 느낌이었거든 보자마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고민할 필요 없다. 그냥 디자인만 마음에 들고 차량 가격만 어, 딱 예산이 맞으면 그냥 사시면 됩니다. 굳이 에스 나인까지 갈 필요가 있냐 하겠지만 편의상에 <laughs> 얼마나 어, 이걸 급을 나누고 싶었으면 트림을 나누고 싶었으면 smart power tailgate를 가지고 한 걸 가지고 이걸 급을 나누겠냐고 여러분들. 트림 구분을. 어, 그러니까 웬만한 건 그냥 에스 세븐에다가 그냥 다 때려 넣은 거야 여러분들. 이런 것 때문에 또 사기는 조금 그렇긴 한데 그러면 뭐 이게 선택 품목에서 좀 어떻게 이렇게 에스 세븐에다가 그래도 저렴한 가격으로 이게 늘, 넣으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뭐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삼천육백만 원까지 가가지고 굳이 뭐 이런 smart power tailgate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어, 발 갖다 집어넣으면 열리는 센서가 포함되어 있는, 근데 이게 사실 뭐 그렇게 모르겠다. 쇼핑 많이 해가지고 막 장바구니를 양손으로 짐이나 이런 것들 막 들고 엄청나게 트럼, 트렁크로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면 모를까. 예. 저도 뭐 비엠더블유에 그 기능이 있는데 그렇게 또 뭐 많이 사용하지는 않거든. <laughs> 어, 그럴 때 또 어떨 땐 또 되고 어떨 땐 센서가 작동 안 하고 이럴 때가 더 많아. 어, 모르겠어 여러분들. 예. 뭐 각자 이제 개인 취향이겠으나 어. 요즘에는 근데 이제 현대차는 이 smart power tailgate 어, 이런 것들은 그냥 웬만하면 그냥 예, 기본으로 제공하려는 어, 기본으로 제공하려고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또 제공하고 있고 예. 대신에 이제 앞에 스마트를 이제 싹 빼지. <laughs> 그래서 그냥 전동 파워 테일게이트 뭐 이 정도까지만 이렇게 해주는데 어떻게 됐든 이 편의상 이런 것들 때문에 테일게이트 이런 것 때문에 삼천육백 거의 삼천칠백만 원까지 간다? 이건 조금 아닌 것 같기도 해. 어. 그러자니 이걸 또 밖에 싸제로 나와가지고 요것만 또 이렇게 하기에도 좀 애매하고. 아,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예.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 편의상 모르겠어. 나는 그냥 제가 지금 타고 다니는 그 맥스크루즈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테일, 테일게이트 뭐 옵션 선택 안 하고 그냥 문으로 손으로 그냥 꽝꽝 닫아도 <laughs> 별 뭐 불편한 걸 모르겠던데 나는. 예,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아, 뭐 아무튼 선택 품목들도 뭐 그렇게 막 이렇게 취향에 따라서 선택할 만한 그런 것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 뭐 인테리어나 이런 시트 패키지 뭐 이런 것들. 예. 품목 패키지로는 뭐 그렇게 선택할 게 그다지 없다는 거. 이 스마트 테일게이트만 좀 따로 빼가지고 에스 세븐에다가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예, 좀 선택할 수 있게끔 해주면 좋지 않았을까. 여러분들 근데 이 차에다가 굳이 사륜구동이나 이런 거 넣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어, 이백만 원씩 이렇게 들여가지고. 음, 물론 이제 뭐 중형 에스유브이니까 뭐 혹시나 해가지고 이제 이런 분들이 있을 텐데 잡소리 많이 나. 사륜구동 뽑기 잘못되면 여러분들. <laughs> 어, 그리고 나중에 수리비도 많이 나옵니다. 전자식 파킹 다 들어가 있고. 일단 우리 한국 소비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뭐가 들어가야 돼? 통풍 시트. 어, 어이 뭐 운전석, 동승석, 통풍 시트 다 넣어줬네. 어. 이 열만 빼고 열선 들어가 있고, 어, 크루즈 컨트롤, 어, 넣어줬네. 어댑티브 뭐 별도로 또 안전사양 해가지고 또, 어, 에이다스 기능 다 집어넣고 해줬네요, 여러분들. 어, 에스 세븐 요 트림 고른다고 해가지고, 예, 뭐 과도하게 막 그거 할 필요는 없다. 근데 살짝 아쉬운 거는 그래도 중형 에스유브이인데 에어백이 요즘에는 대부분 아홉 개 아니면 열 개인데, 어, 현대 기아도, 어, 이런 걸 좀 여덟 개로 좀 한다는 거는 살짝 좀, 어, 아쉽다. 근데 이제 뭐 차량 가격이 있으니까 무조건 또 뭐 에어백이 많다 그래가지고 뭐 좋은 건 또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최고급 차량들은 기본적으로 다 막 이렇게 열 개씩 깔아주고, 요즘에 웬만한 현대차 보급형 자동차에도 아홉 개, 열 개 그냥 막 깔아주는데 또 신형이잖아. 어, 근데 여덟 개? 차도 커졌는데 이제 이 차는 이제 타봐야 되겠지만, 예, 차음, 어, 방음재나 뭐 이런 것들이 얼마만큼 잘 되어 있는지, 어, 그게 이제 핵심 포인트지. 그거는 이제 뭐 타보지 않는 이상 뭐 얘기할 수는 없겠으나 모르겠어요. 난 옛날에 이제 티볼리 에어도 좀 타본 적이 있어서 쌍용차 시절에, 어, 워낙 실망해가지고 그때 당시에, 어, 이제 차량 가격이 막 이, 그때 당시에는 그래도 그게 뭐 그냥 소형 SUV 준준형급은 됐었는데도 불구하고, 어, 좀 방음이나 이런 게 너무 후져가지고 실망을 꽤 많이 했거든. 근데 뭐 지금은 이제 시간이 좀 꽤 흘렀으니까 또 케이지 모빌리티로 이제 바뀌었으니까, 어, 많이 좋아졌을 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차음 글래스도 뭐 일 열 이 정도는 또 이제 적용이 됐다고 그러잖아. 일 열 도어에는 여기 이렇게. 그러니까 월등하게 뭐 고급진 그런 느낌은 아니더라도 요번에 이제 액티언은 진짜 군더더기는 그냥 싹 제거하고 정말 이 자동차의 그 핵심 본질만 충실한 <laughs> 그런 가격과 어, 옵션, 어, 이런 걸로 해가지고 요번에 이제 출시해줬다. 가장 이제 요번에 핵심은 그거지. 액티언은 디자인으로 이제 굉장히 많은 소비자들이, 어, 선택을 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굳이 뭐 여유 있는 분들은, 여유 있는 분들은 뭐 에스 나인까지 가시고요. 예, 그렇지 않은 분들이라 그러면 에스 세븐도 충분히, 충분히, 충분히 아주, 아주 가성비 좋게 타고 다니시는데, 어, 좋을 거야, 여러분들. 예, 그래서 이제 결론은 뭐냐, 아, 군더더기를 뺀 게 뭐냐, 이게 이제 핵심인데, 이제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든가 아까, 어, 말씀드렸었던 썬루프 대신, 어, 투톤, 어, 칼라로 해서, 어, 그냥, 어, 포인트를 이제 줬다는 거. 좀 이왕이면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나 이런 것들이 좀 제공이 되고, 그래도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그냥 궁색이라도 이렇게 좀 갖춰가지고, 예, 선택 품목에 소비자들이 선택해서 이렇게 적용할 수 있게끔이라도 해줘야 되는데, 제가 보기에는, 어, 그렇게 하기에는 너무 차량 가격이 올라간다고 생각하고 했던 것 같아. 어, 나는 그렇게 봐. 그리고 또 다음번에 이제 후속 때 그렇게 되면은 워낙 지금 에스 세븐 자체가 가격 대비 옵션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다음번에 이제 다음을 보여주려 그러면 이제 다음에 여기서 썬루프하고 이런 거 다 집어넣으면은 보여줄 게 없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다 보니까 약간 좀 이제 이번 초기 모델 액티언에는, 예, 그런 것들은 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예. 이런 동승석 walk-in device까지 넣어줬잖아요, 여러분들. 삼천삼백만 원짜리 차에. 옵션으로는 완전히 뭐 최고의 선물 세트지 뭐, 디자인하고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뭐 이렇게 고민할 필요 없이 액티언 디자인에 꽂혀있다 그러면 그냥 이거 사시면 돼요, 여러분들. 다른 거 필요 없어. 예. 뭐 가격 비교 이런 것도 필요 없고요. 예. 일단 뭐 휠도 뭐 이십 인치 휠이면은 뭐 못생긴 휠도 아니던데 뭐 예쁘잖아 뭐 그런대로. 자, 뭐 아무튼 여러분들, 예. 정말 뭐 썬루프가 필요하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뭐 이런 게 필요하다. 아, 그런 분들이라 그러면 뭐 선택을 못 하는 거지만 이게 뭐 실질적으로 뭐 꼭 차에 필요한 거냐 이렇게 생각한다 그러면, 저도 옛날에 어렸을 때 차 살 때는 항상 썬루프가 어, 있으면 좋아 보이고 괜히 고급져 보이고 이거 어? 딱 문 열고 있으면 아주 기분 좋은 것 같고 <laughs> 막 그러는데 실질적으로 달아보니까 어, 별 가격 대비 어, 별거 없다 이건 거지. 오히려 주행할 때는 시끄러워서 닫고 다니고 여름에는 더워가지고 문을 어, 닫고 다니고 그래. 썬루프라는 게 어, 시끄러워. 뭐 요즘에 이제 차박 문화들이 이제 많으니까 뭐 개방감이 좋다 뭐 어째고 저째고 뭐 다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또 여러분들 그런 거 이렇게 열어놓고 있으면은 벌레들이 또 무지하게 또 들어와요. 다 그런 거 꿈꾸잖아. 여자친구랑 함께 어? 썬루프를 탁 열고 어, 비록 오픈카는 아니나 어? 그잖아 여러분들. 탁 열고 이제 한번 고속도로를 탁 멋있는 어? 도로를 이렇게 달려보고 싶고 막 그러잖아. 엄청 시끄러워. 그래서 옆에 있는 여자친구가 아 오빠 문 닫어, 아우 시끄러워 막 이제 이러고 막 그런다고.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어, 파노라마 썬루프든 나발이든 별 필요 없다 여러분들. 뜨겁기만 또 더럽게 뜨거워요. 또 모르겠어. 나는 썬루프 달아서 뭐 그렇게 어, 만족스러운 적이 없어서 괜히 돈만 들였다 어, 이런 느낌인 거지. 아 그러고 보니까 이거 오디오도 없네. 오디오도 맞아. 내가 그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 오디오 어. 보스 뭐 이런 것들 있잖아. 어? 메르디안 뭐 이런 이 정도 넣어줘야 하만 카돈 뭐 이런 게 있어줘야 되는데 이건 액티언에 이런 게 빠졌다는 거. 뭐 그런 것들이 이제 뭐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차량 살 때 그런 거 뭐 선택 품목으로 뭐 몇 명이나 그거 선택하겠냐고요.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많이 선택도 안 해. 어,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마찬가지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여러분들 시인성 나쁜 거는 오히려 밤에 운전 시야 방해를 합니다. 어, 어리어리하게 막 눈, 눈 더 아파. 어떨 때는 사고 나봐. 유리창 깨지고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 고장나고 그래 봐봐. 또 돈 들어가 괜히. 저도 비엠더블유에서 그 헤드업 디스플레이 어, 처음에는 막 신기해가지고 와 편한데 막 이러는데 아, 야간에 운전할 때가 별로야. 어, 그래서 나이 먹어서 그런지 어리어리해지고 막 이게 아쉽다는 거죠. 뭐 써보니까. 모르겠어요. 저는 뭐 그렇게 옵션 부심이 많을 나이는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그럴 수 있어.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젊은 분들 뭐 이렇게 좀 경험을 해봐야 되겠다 한번 써봐야지. 또 써볼 분들은 써보시는데 그런 것들은 다 빠져 있다는 거지. 어. 그만큼 이제 어, 자동차 회사들도 자기네들이 어떤 옵션이 많이 넣었을 때 선택을 하는지 그런 자료들을 다 갖고 있잖아. 그러니까 그런 거 필요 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오히려 중고차 팔이들만 좋은 거지 뭐 그런 거 달아놓으면. 어, 실질적으로 뭐 소비자야 차량 가격만 높여가지고 취등록세만 올라가는 거밖에 더 있어? <laughs> 옵션 선택할수록. 어, 그잖아. 자, 뭐 아무튼 뭐 그렇고요. 오늘 액티언 한번 가격표 보면서 어, 이야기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뭐 각자 생각이 있을 텐데 뭐 잘 한번 살펴보시고 어, 한번 액티언 어? 어떤 트림을 선택해야 자신한테 잘 어울리는지 한번 합리적인 선택을 참고하셔서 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